손자 목소리를 사칭한 보이스피싱범 할머니는 기지를 발휘했습니다.
빨리 돈 보내라고.
전화기 너머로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왔을 때 서울에 사는 칠십이 세 김영자 할머니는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할머니, 저 준호예요. 큰일 났어요.
준호야, 무슨 일이니?
제가 운전하다가 사고를 냈는데 상대방이 크게 다쳤어요.
김영자 할머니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대학생 손자 준호가 평소와 다른 목소리였지만 당황한 상태라 그런가 싶었어요.
합의금 이천만 원이 급히 필요해요. 안 그러면 구속된대요.
이천만 원? 그렇게 많이?
바로 그때 다른 남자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저는 피해자 가족입니다. 지금 당장 합의 안 하면 고소할 겁니다.
할머니는 허둥지둥 은행으로 달려갔습니다. 은행 창구에서 송금을 요청하자 직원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어르신, 혹시 이 송금이 어떤 용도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손자가 교통사고를 내서.
직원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혹시 손자분이 직접 통화하셨나요? 영상통화는 하셨어요?
아니, 목소리만.
그때 또 전화가 왔습니다.
할머니, 빨리 보내주세요. 경찰이 와 있어요.
은행 직원이 재빨리 메모를 써서 보여줬습니다. 보이스피싱 같습니다. 확인해 보세요.
준호야, 내가 좋아하는 강아지 이름이 뭐니?
전화기 너머가 조용해졌습니다.
아니, 갑자기 왜? 빨리 돈이나 보내요.
할머니가 확신했습니다. 진짜 준호는 강아지 이름 뭉치를 절대 모를 리 없었으니까요.
당신들 누구야? 우리 준호 아니지?
전화가 또 끊겼습니다. 은행 직원이 즉시 경찰에 신고했고 진짜 준호에게 연락이 닿았습니다.
할머니, 저 학교에서 수업 중인데요. 무슨 일이세요?
김영자 할머니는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같은 수법으로 피해를 본 노인이 그날만 다섯 명이었다고 합니다.
요즘은 에이아이로 목소리까지 비슷하게 만들어요. 반드시 영상통화로 확인하세요.
그날 이후 할머니는 동네 노인정에서 보이스피싱 예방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무조건 영상통화. 돈 얘기 나오면 일단 의심.
육 개월 후 할머니의 교육 덕분에 마을에서 일곱 건의 보이스피싱을 막았습니다.
우리가 서로 지켜주면 속지 않아요.
이천만 원을 지킨 할머니는 이제 마을의 보이스피싱 예방 영웅이 되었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로 응원 부탁드립니다.